그러니까 그러니까 투톱처럼 압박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종엽이가 우리 앞 센터백 앞에 있으니까 그게 안 됐어.
그냥 따라다니니까 형주가 겹친 자가 자꾸 내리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투톱이랑 윙백 이렇게 네 명이서 압박하는 게 돼버려. 근데 타기가 압박 통해서 마지막에 경기 슛도 했잖아.
잘했어.
그래서 자기가 빌드업 하는 거 잘 막았어. 우리 뒷공간 별로 안 먹었어. 그래서 이거.
지금 먹을 게 없었어.
뭐 위협적인 거 우영이 형 슛 말고 없지.
우리 앞에서만 좀만 천천히 하면 되는데.
주희 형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주희 형 축구 하는 거 되게 오랜만이네.
수비 나온다.
하 힘들어.
내 쪽에서 너 일자 라인 계속 나거든 예전에.
그래서 계속 받으러 갔어.
그러니까. 근데 너 거기서 원터치로 안 넘겨도 돼.
응 오케이 오케이 잡고.
지켜 그냥.
그렇지, 좋아.
Good 좋다.
그러니까 너가 이것만 해도 돼.
그래, 줄 데 없으면 이렇게 뒤에 주면 깔끔해.
야,
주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수 받으러 받으러.
받아 내려. 이거 받으면 됐다. 이걸 굳이.
어? 이렇게 너무 높았어.
야, 진기야, 너무 낮아!
주의, 아, 값이.
어 이게 이렇게 돼? 주희 형 저 사람 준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이거 승준이가 근데 땡겨놨어야 돼. 방금 여기 골 있었는데 되게 벌려놨어.
이거 누구야? 종훈이 형인가?
음.
제가, 제가 속도 존나 빨라.
현진 형이 현진 형이 방출이 느려.
그게 뒤에서 따, 따라가는 속도가 진기가 존나 빨라. 걔 저거 하면 다 뺏어버려, 존나 빨라.
그냥 빨라서 그럴걸?
그지, 빨라서 그런 거지.
<laughs> 그냥 그냥 존나 빨라서 그래.
아 그치 그냥 빠른 거지. 어 이게 타협박이 돼?
됐어.
아니 저 형 탈압박 잘한다니까.
현진이 형 잘하지.
저 형 압박 거의 다 나왔어.
맞아 맞아.
<laughs> 압박 다 나왔어. 저.
거의 위협적인 패스는 하늘이 형이 다 한 것 같은데.
압박 다 나왔어.
뭐야, 이거.
현진이 형 입고 있는 거 저거 되게 이쁜 거 같아.
현진이 형 입고 있는 거? 유니폼인데? 아 저거?
어, 어 저거.
저게 뭐가 이쁘냐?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저게 저게 이름이
오케이!
어. 오.
그 사람이 영국이야?
아니?
아니 천규야.
종훈이 형 괜찮으세요?
시그니 드시 시그니 먹으신 거 아니야?
와 천기 형 시원하게 들어갔는데.
미끄러워서 다행이다. 오히려.
아니 미끄러워서 저렇게 들어갈걸? 안 미끄러우면 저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
아 나 나 한 세 번 넘어졌어.
야, 너 안 미끄러웠으면은
풋살화 신으면 안 되냐?
너가 미끄러우면 좀 많이 미끄러워.
아니 볼을 제동을 잡으려고 하는데 제동을 못 걸겠더라고.
힘들어. 난 미끄러운 건데 어쩔 수 없지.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이거 걸려.
근데 종엽이 계속 그 삐끗하는 것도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끝에서 해볼까?
아, 씨, 어, 똑같 똑같. 맞아? 어, 야.
오야.
어? 어?
어.
오우, 깜짝이야.
이걸? 야, 야, 역시 의자가 있어도 찍 앉지를 못하네. <laughs> 어? 그러니까 안 풀리네.
뭐가 안 풀려.
뒤에서부터 뭔가 살짝 아쉬운데?
어, 진짜 허리 손을, 허리, 허리에 손을 댔어.
있어? 아까 왕따 할 때부터 그랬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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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본 자세가 됐어. 하도 저러다 보니까 안 힘들어도 저 자세 기본 자세인 거야.
아, 습관이 건가?
저건 이제 숨찬 정도야. 쟤 힘들면 무릎 잡잖아.
맞아, 맞아.
지수이 체력 많이 늘었다고.
교체 요새 별로 안 한다.
응.
어. 현우야, 바짝 가라. 오.
현욱이 어딨어?
여기
방금 뛰었잖아.
아, 아.
톱쪽에. 진기 위치가 너무 애매하더라. 쟤는 톱스킨데 거기가 있는 거야.
그러게.
오호.
바짝 해야지, 시원하 바짝.
오호.
맞자. 시간, 어, 못, 못 돌게 하면 돼.
그렇지. 됐어. 수비 성공해, 이러면. 죽을라? 안 되지.
아니?
아, 이거 주지, 왜. 환경 빠르다.
야, 요즘 수비할 때 보니까 방향 전환하면 잡을 수가 없거든? 이게 미끌려가지고.
그렇다고 그래. 그래서 일부러 둘 접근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 그냥 너가 볼 잡았을 때 방향 전환을 많이 하라.
아, 아.
너가 왜 저러 끝내? 씨, 너 공격하는 애인데 씨.
아, 수비할 때, 수비할 때. 상훈이 형이 계속 이쪽으로 접길래. 그래도 미끄러지더라.
이게 상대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 미끄러워.
아까 여기서 드리블 쳤어도 미끄러졌어.
야 지수야 받을 수 있는 각으로 와야지.
아 이거 그냥 롱킥 때려달라 그래.
어?
콜해 지수 너가 콜해. 콜해서 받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애매해. 아, 롱 받을 롱 받을 거면 여기가 있고 짧은 거 받으면 여기가 있고.
올라가면서 받으면 돼. 올라가면서 받으면 되지. 올라 콜하면서.
어, 창현이 형도 미끄러운 거 보다.
어, 이거 바로 나와야 돼 지원이로. 너무 느려.
오.
어 지려운데? 됐다.
좋다.
한 방에 쭉.
아, 좋아.
그렇지. 이렇게 나가야 돼.
이런 거 너무 좋아.
혜성이 왼발이 지렸다.
그렇지. 여기서 이제 전환하면 100% 성공이야.
실패. 오호 살렸어.
어, 이, 이걸 넣어?
됐어 됐어.
근데 여기서.
야 저, 저기 어디야? 안 뺏긴 게 어디야?
이것만 돼 이것만 돼도 어디야.
아, 근데 이런 것도 안 미끄러우면 잡을 수 있는데 미끄러워서.
안 뺏긴 게 어디야?
전판에는 그냥 앞으로 나가다 다 잘렸어. 그걸 4년째 요구하는데 그게 안 되네.
저기 뛰는 거.
지수야 바짝이야 바짝! 오케이! 지수야 일어나!
아 저.
미끄러, 미끄러.
어어.
아, 좀 여유롭게 한 골 더 넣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너무 급해. 우리 미드에서 올라와서 골 잡은 적이 없어. 우리 진짜 충분히 더 넣을 수 있어.
사이드 나갔을 때 공간에서 잡았을 때 여유롭게 해야 돼.
괜찮아 혜성 잘
넣어 넣어
해성군!
갔어.
넣어.
해성군! 어?
넣으라고 넣으라고.
나?
이쪽으로 계속 나가잖아.
오케이.
너 잡고 있어 그냥.
오케이.
공격 시간이 너무 짧아.
아 그게 우리 존나 문제야.
어휴. 아, 우리 그냥 빨리빨리 끝내 공격을. 길게 해도 되는데.
그래서 그냥 좀 그 고등축구하고 있다니까.
근데 또 나름 잘 나가고 있었어. 뒤에서는. 확실히 형들이 그 미드의 수비에 때 기동력이 안 되니까 예준이 쪽 공간이 계속 나. 진짜 말도 안 되게 계속 나.
이거는 저한테 아 이건 못 먹는
이건 지한이가 더 붙어야 돼.
해야 되잖아.
빨리 나 이거.
두비 형. 저기 너 그냥 앉아 있어.
아니야.
나 어차피 못 앉아.
진수야, 쟤?
어.
스타가 스타가 진기랑 자리 바꿨어?
그게 낫겠다.
진짜 지네 마, 진짜 마음대로 바꾸는 것 같네.
공기가 왜 이래.
자, 자, 진기야.
성훈이 형 오늘 고생하시네.
응.
아까부터.
어디 맞았다고? 정강이? 드려야 아, 아 원래 우리 공격이었구나. <coughs> 내가 첫 쿼터에서는 앞에서만 진짜 그냥 고- 소유만 늘렸으면은 더 완벽했을 텐데.
그지 맞아 맞아.
공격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맞아, 맞아. 진수 받을 준비. 그, 혜성 괜찮아!
잘했어.
뭘 봐?
그러니까 너 쪽으로 가잖아.
응.
너가 길게 해야 우리가 전환까지 된다고.
응. 사이, 아, 여기 딱 붙어서 받으면 편한데.
어, 네가 붙어 있어야 돼.
오!
근데 저렇게 다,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laughs> 오.
기분 나빴다.
다, 다 우리끼리 뭐, 우리끼리 치고받고 있어. 독불끼리.
그래.
<laughs> 다 독불끼리 치고받고 있어. 넘었다.
어? 오.
어, 못 찍었다, 씨.
저분이 선출이야?
누구 상훈이 형인데?
아.
예준 눈 떠라.
아, 아쉽다, 아쉽다.
이런 이런 건 괜찮아.
어, 선출이지. 일단 졌던데?
진짜? 아 어제?
응, 응.
광주? 광주 잘하더라. 부산이 못하는 건지 광주가 진짜 잘하는 건지.
지, 아니, 집에 정신 못 차려, 미끄러워서.
실수가 너무 많아.
아, 까비.
돈다. 저 형이 이게 되게 좋아. 이제 안으로 치고.
정신 엄청 빠른데. 아, 지원군!
야, 오늘 강원 왜 이렇게 잘해?
강훈이 어디 있는데?
아까 1쿼터 때.
아, 에코트 때 강훈이 어시했어.
강훈이 야 소탁이 그거 지렸어 그거 소탁이한테 준 거.
강훈이 어시스트 했어.
동기야 괜찮아?
동기 괜찮아! 쉽게, 쉽게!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됐다 다시 반대 반대 까비 까비 괜찮아 끝까지
현욱이가 진행 방향 쪽으로 줬어야 돼.
좀 더 앞쪽으로 줬어야 돼.
어.
너무 발밑으로 줬어. 강인아 잘한다.
너무 다 튀어나가 볼만 보고
강인아 잘한다.
뻔한 저게 1대1이 안 돼. 까비. 내가 뛸.
압박이 전판보다 좀 덜한 것 같아.
우리 뭘 지키지 못
우리가 좀 게임에 잘한 거야.
에이디 화이팅! 동기가 왜 유명한 거야, 근데?
몰라 자기한테 이렇게 거
빨리빨리. 그러니까 전판보다 도는 속도가 너무 느려. 일단은. 저런 시도는 좋아요. 안 돼서 문제지.
빨리 지원이 나오면 돼 지원이. 그렇지.
반대, 반대. 지환이.
그래서 임지현 바로 나가요.
여기서 인준 바로 나갔어야 돼.
아, 쌍지환이네?
그래야 지수까지 볼이 바로 왔어.
아니면
지수 벌리고.
지수 나쁘진 않고.
지, 여기서 바로 지금 지금 지- 바로 나가요 지금.
지환, 지수!
에이 늦었어. 지수야 뛰어줘야지 지금 오케이.
차 이게 나.
다시 정비해 다시 정비해.
아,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오케이 됐어. 가운데 준비하고. 진짜 축구 신어야 될 것 같아.
아, 다행이다.
응, 미끄럽다니까.
너무 미끄러워. 앞에 동기! 동기! 그렇지. 됐다.
오호.
동기고 동기고.
미스가 개 많아.
잠깐만. 미끄러워서 그래, 미끄러워.
야 미끄러서면 그냥 해.
지수 그냥 해봐. 괜찮아. 왜 바꿔, 왜 바꿔?
동기가 병 주고 약 주고 진짜 잘하네.
방금, <laughs> 방금 탄식하지 않았어?
어 그리고 바로 괜찮아. 딱 병 주고 약 주고.
자기도 하고 미안했나 보지.
둘 다 들었을걸?
그럼 됐어.
<laughs> 둘 다 들었을걸?
지수야. 지수야 지금 좁혀 좁혀. 그래. 지금 지금 달라 그래.
지스콜.
그렇지. 주고받고 해. 주고받고 한 마리 가지 말고.
여기다.
그렇지.
길다.
아, 여기서 잘리면 안 돼.
굳이 안 아파.
아.
없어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한 거였어.
음, 아쉽다, 아쉽다.
내가 잘한 거였어. 지수가 너무 쌌다.
2대1이야?
아, 아 이건 유통이 아닌데. 빡빡하지.
우리가 공격을 거의 못해, 지금.
아 근데 그 서로 널널하게 쳐서 그래. 어떻게 생각해?
뭔가 1쿼터 때 파이팅이 없긴 하네.
소유가 안 되잖아 소유가.
아, 이런 것도.
야 1쿼터 때는 그 앞으로 나가서 뭐가 되, 뭐 어쨌든 마무리가 끝 되긴 했잖아.
응. 그치.
근데 지금은 그 나가지를 못하잖아.
저 호진이 형? 저 형은 몇 살이죠?
3.
고3? 아, 저 형 대추구리야? 주말팀은 어디신데?
어, 잠깐만.
저축 저축.
아, 조추. 평일팀만 하는 거구나. 저 형이 그분이야? 그, 추방 맞으신 분?
맞아.
아.
먹.
오.
오 임지구.
혜성 나이스! 혜성이 아니야?
혜성이야?
이거 좋습니다.
아까 너도 약간 이런 수비 하나 하지 않았냐?
잘 막았어.
그것도 그 바로 뒤에 그 형 터치고 있었는데.
오영이 형. 그거 안 맞아서 골이었어.
어, 안 맞으면 골이야.
안 맞으면 골이었어.
성경이 올리시네?
아 근데 천기 형 풋살하더니 늘었어 실력이.
이거 천천히 나가야 돼. 그렇지.
지켜.
빨리 돌려야 돼, 이거. 그렇지.
여기서 혜성이 바로 나가.
이거 세상에 한 방에 나오면 줘. 그렇지. 동기, 동기, 오케이.
동기 뛰어! 앞으로 뛰어!
됐다.
좋았다.
여기서 cutback 어떻게 줘?
되는데?
이거 cutback이 아니지.
아유!
아. 좋은 나이스!
Cutback 뒤로. 종원이 까비.
잘 봤, 좋았, 좋았어, 이거.
야 동점은 하고 끝내!
벌써 1분 남았어.
진짜?
1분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17분밖에 안 했는데?
아, 그래?
아, 5분 남은 것 같은데.
응, 한 5분 남았어.
동점 만들어야 돼, 동점 만들어야 돼. 혜성이 하나 가자, 혜성이 하나 가자.
좋다.
어, 잘 넣었는데? 아.
괜찮네.
아, 까비.
근데 아까 서타이 거는 저 테일이 손 뻗은 적도 없는
코스가 좋았어.
서타이가 진짜 잘 쳤어.
되게 잘 쳤어. 딱 그 자리로만 넣으시면 그 자리로 들어갔어.
제 앞에 있어야 된다고.
타기 앞에 해야 된다니까, 무조건.
아,
여러 가지 해야지 뭐 어떻게 해.
존나 이해 안 가. 아니, 호, 호진이 형한테 헤딩을 밀리는 게 말이 돼?
앞에서 너무 잘해.
서탁이 앞에서 잘해서 문제야 그래서.
그 저 형은 포지션이 어딘데? 원래?
또 옛날엔 미드 뛰셨던 것 같은데 윙 백시도.
족볼에서?
톱 미드 했다가 윙백 갔다가 톱으로 갔어.
야, 이거 둘다 고장났어.
아 예준이가 물었네. 예준이가 부쉈어.
아 부셨어 이 새끼.
어, 예준이가 부쉈어.
고쳤어.
너 안 안 고쳤는데 고쳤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야 너 앉아봐. 너 앉아봐.
어?
고쳤어, 진짜.
뭐야?
선우야?
종엽이가 뭐 잘못 봤나 보네. 아닌가? 그게 아니면 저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 지환이가.
존나 잘 봤을 수도 있어.
그런
놓쳤다, 놓쳤다, 한 명 놓쳤다.
동기, 그렇지.
<coughs> 에이드 화이팅!
야 안에서 하래 안에서.
안에서야 내가 제일 많이 할걸? 골 먹혔을 때마다 AD 화이팅 하거든.
동기, 동기, 동기!
뭔가 이 공간, 이 공간을 좀 잘 써야 되는데.
동기! 동기 여기!
진기.
그렇지.
오.
바로 자연스럽게 왼쪽.
그렇지. 거기 한 번만, 한 번만 거쳤다.
아, 진수가 너무 빨라서.
아 됐어? 여기서 여기서 거치면 돼. 여기서 안 넣으면 돼. 이건 생각 이건 생각지 못했는데.
아, 안 넣긴 했는데 뺏겼는데?
야,
주도권.
너가 넣어라 예준아.
음. 경환이 형이야, 오른쪽?
상훈이 형 뛰겠지. 아니면은
상훈이 형이 윙이네.
상훈이 형? 지금 윙이니까 이따 경환이 형 뛰겠네. 경환이 형 어디 갔어 근데?
뛰고 계셔.
아 경환이 형 뛰고 있어?
그렇지.
좋다.
한 번, 저거 한 번만 나와. 근데, 와.
근데 저기서 뛰-
안 보여, 씨. 제가 미끄러워서.
어? 아 근데 승준이 아니다.
아니, 약간 밋밋한 크로스는 테이블 때문에 개 아플 것 같아. 안 돼, 그래, 어, 맞아. 그래서 안 돼. 확실히 딱 보고 정확한 크로스 아니면은 어차피 골 잃는 느낌? 우리
이게 골키퍼의 골키퍼의 디테일이 있더라. 그래서 말했잖아. 술 먹으면서 얘기했다 했잖아.
테이비? 골키퍼 중요.
어, 골키퍼도 머리 존나 좋아해.
골키퍼 중요하지.
애초에 쟤는 슈팅 때릴 때 버리 버리 그 각도 보면서 예상 예, 예상하고 하더만. 슛 때릴, 때릴 수 있는 각도 여기밖에 없다 그러면 글로 뛴대. 먼저.
그러다가 완전 이상한 데로 가면 이제
나와야지, 키퍼.
서로 태클 시원하게 들어가는구나.
아 축구하면 좋겠다.
난 이거 신은 뒤로 <laughs> 못 벗어나겠어. 나 나한테 너무 잘 맞아.
뭔데? 아, 안 미끄럽냐 근데 너?
응.
나한테 이게 너무 잘 맞아.
하나 하자!
경기 내용이 이렇게 완전히 정반대일 수가 있나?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아예 쓰지 못하네.
아예 센 뒤에서 나가지 못해. 뒤도 아니 너무 늦게 나가.
이게 능력이 안 되는 건 없는데 마인드 문제지. 두렵고. 어. 네, 늦었어요.
혼자 할 때 솔직히 좀.
그러면 테이가 좀 나와 있을 거야. 그 테이 향해서 들어가. 저기서 어차피 골대로 들어가는 거의 없으니까 살짝 나와 있어서 수비한다.
음. 근데 만약에 골대로 들어가면 어떡해?
아 왼발이구나. 그러면은 골대 들어가 있겠지.
음. 아, 저 오른발 잡으면 부럽긴 하겠다.
어.
됐잖아.
오.
어, 뭐 어떻게, 뭐라도 하고 끝내. 이걸 이렇게 줘?
안 되면 이렇게 차근차근 해야지 뭐.
안 나가면 안 끝낼 만한데?